동양철관의 주가가 최근 이 매수 신호가 들어오고 골파기 구간을 준 다음에 장대 양봉을 만들었죠. 이때가 이제 알래스카 쪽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장대 양봉 캔들을 연출한 건데, 그 이후로 주가가 12 이평선 구간까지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특히나 금요일자 캔들은 이 분봉 차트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얘가 뭐 제대로 오르지도 못하고 그대로 무너져 내립니다. 근데 보시면 위로 들어 올릴 때 거래량을 많이 넣어줬고, 분봉 차트상에서 내리면서는 거래량이 없다. 즉 개인 투자자들의 매물을 뺏어온 거다. 이 일봉 차트로 보시면 여기는 매집봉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구간에선 털리지 마시고 끌고 가야 돼요. 사실상 여러분들 지금 뉴스는 여러분들이 아마 다들 보셨을 텐데, 지금 여한구 씨가 아주 그냥 헐레벌떡 놀라가지고 알래스카 LNG 요거 카드를 들고 미국으로 달려왔습니다. 우리나라 안 그래도 지금 새 정부 들어오고 경제 살리겠다 어쩌겠다, 완전히 뭐 지금 부동산 다 말아먹은 다음에 그냥 주식시장으로 돈 다 그냥 들어오게 하겠다 이렇게 방향성 잡고 있는데, 트럼프가 관세 7월 8일이죠. 이거 7월 8일까지, 왜냐면 4월 4일에 그거 90일 연장한다 했었던 거예요. 관세에 대한 부분들 요거 7월 8일에 발표한다 했는데 일본을 엄청나게 압박했죠. 아니 이거 LNG 안 할 거야 알래스카? 이렇게 그랬더니 와 씨, 큰일 났다. 우리도 7월 8일 되기 전에 빨리 미국 가가지고 알래스카 이거 어떻게 좀 해야겠다 라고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슈가 터지게 되면 7월 8일 전에 터지겠죠. 자, 7월 8일이면 언제예요 여러분들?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화요일 전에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걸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가 추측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자, 한국가스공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국가스공사 보면 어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장난이 아니죠? 이거 지금 그냥 뭐 올라가겠다라고 아주 대놓고 광고를 하고 있는데, 얘가 지금 올라가는 이유는 상법 개정 때문에 가스요금을 올릴 수도 있겠다라는 내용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보통 호재가 더 터져요. 추가로. 믿을 수 없는 상승 물량을 연출해내죠. 이게 얘도 여러분들 대왕고래 그때부터 해가지고 LNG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 사실상 대장이에요. LNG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동양철관은 여기에 이제 관 같은 거 연결하는 애인 거고 같은 테마로 엮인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알래스카 LNG 이슈 있었을 때 한국가스공사도 계속해서 양봉 캔들을 연출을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지금 완전 분위기 좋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주식이라는 게 생각보다 이곳저곳에서 끌어들여 가지고 커플링 시켜야 되는 게 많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시점에서 확인하셔야 되는 거는 얘가 어디까지 갈 것이냐 그거거든요.
가치가 얼마인지를 명확하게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상승은 언제부터 나오느냐? 매수 신호 들어와야 나옵니다. 그래서 매수 신호는 여러분들이 전부 다 챙겨가시고 이거 분봉에 적용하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제 7월 8일이 화요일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타점을 좀 잡아 보셔도 될 것 같고, 차트 분석은 조금 이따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 지금 중요한 건 얘가 얼마까지 가느냐거든요. 저는 이런 걸 어떻게 판단하냐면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와 보시면 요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셨을 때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7달 전부터 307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시느냐, 연락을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 주시더라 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게 되면 제 채널의 투명성이 상당히 증가되게 되면서 제가 말하는 목표, 다른 유튜브 채널과는 차원이 다른 유튜브다 라는 걸 강조드릴 수 있게 되죠. 사실 다른 채널들은 연락 남기면 자료 주겠네, 문자 주겠네, 수익 내주겠네, 텔레그램 방 들어가게 해주겠네, 난리난리 야단법석을 피는데 실제 연락을 남겨보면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조차 없죠. 그래서 혹은 연락이 오게 되면은 뭐 돈 달라고 하기가 부지기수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지금 무료로 받았다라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고 계시죠. 저는 바로 드리거든요. 몇 날 며칠 몇 개월 안 걸려요. 그냥 바로 답장 드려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찐으로 댓글로 인증을 해주시는 거죠. 와, 이렇게 투명한 채널이 없다라고요. 돈 안 받으니까 다 가져가셔서 여러분들 부자 되세요.
자, 부자 진짜 될 수 있는 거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치평가 엑셀과 타점 포착 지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실 수가 있느냐? 자, 제 계좌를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거 조회 버튼 눌러서 여러분들 계속 업데이트 되는 거 보이시죠? 증권사 제공 내용이고요. 자, 지금 보시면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84% 수익률을 냈어요. 투자 손익이 800만 원입니다. 예, 여러분들 가치평가 엑셀과 타점 포착 지표만 있으니까 다 해낸 거예요. 이거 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다니까요. 지금 놀라운 건 800만 원 뽑았어요. 880만 원. 자, 1000만 원에서 880만 원을 뽑았는데 그대로 900만 원이 있어요. 창조경제죠. 일부러 여러분들도 금액이 적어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1000만 원짜리 계좌를 1년 전에 맞춰놓은 거예요. 근데 어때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겠죠. 뭐만 있으면? 엑셀과 타점 지표만 있으면. 이거 다 무료로 드리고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이거 다 가져가시고 두 달 전부터 가져가셨던 분들은 이미 수익을 꽤나 많이 내셨을걸요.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돈 안 받으니까 그냥 연락 남기셔서 전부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대신 댓글만 좀 남겨주시고 대신 구독 좀 좀 눌러주세요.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 스스로 대응 가능하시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 방법 알아볼게요. 자, 기준선 이탈하면 안 되는데 지금 살짝 위험하죠. 근데 어차피 7월 8일까지 이슈가 있으니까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월요일, 화요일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고요. 이 자리는 사실 이탈해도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땐 이 기준봉 시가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왔다 갔다 하다가 어차피 또 올라갑니다. 요번에 바로 못 올라가더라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월화에 실시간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을 남기세요. 자, 이러한 조건을 만족해주게 된다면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는 다음 매물 구간이 요 정도까지 충분히 기술적인 목표로 삼아볼 수가 있겠다라는 이야기까지 전달을 드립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 대부분 혼자서 대응이 가능하실 텐데, 혼자서 대응을 나는 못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너무 끙끙 앓지 마시고요. 010-5741-1740번으로 동양철관 대응, 동양철관 대응이라고 연락을 남기시면 여러분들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혹여라도 영상을 너무 늦게 봐서 내가 여전히 이렇게 대응을 해도 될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여전히 계시다면 과거는 못 바꿔도 미래는 바꿀 수 있습니다. 연락 남기셔서 동일한 조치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